pv5 평탄화 침상 키트를 택배로 받아 고객님께서 직접 장착 가능합니다. 끼워 맞추는 방식의 조립식으로 제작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조립과 설치가 가능합니다. 먼저 카고 차량 바닥에 있는 고리를 빼고 볼트만 다시 고정해 놓습니다. 그리고 답답하게 막혀있는 격벽을 제거해주면 이런 모습입니다. 택배를 받아 조립하시면 이렇게 총 3통의 가구가 만들어집니다. 운전석, 조수석 방향으로 수납함을 한 통씩 넣어놓고 중간에 표시된 직사각형 나무로 두 개의 수납함을 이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총 3칸의 수납함이 만들어집니다. 양면에 포리코팅된 친환경 자작나무 15T로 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추가 수납함을 설치해줍니다. 처음에 설치했던 수납함과 피스로 고정해주시면 완성입니다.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깔끔하게 분리해서 수납이 가능하고 트렁크 방향에서 중간 수납함의 물건을 간단히 꺼내 쓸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 따로 보조 테이블을 가지고 다닐 필요 없이 중간 상판은 접이식 테이블로 사용 가능합니다. 추가로 후면 테이블이 있습니다. 테이블은 끼웠다 뺐다 하는 방식이고 간단하게 식사할 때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침상에 맞춰 세 쪽으로 나눠서 제작된 맞춤 매트도 함께 구매 가능합니다.